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월 총선이 두 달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제일 야당인 더불어민주당의 대진표가 윤곽을 드러냈습니다.
동구에선 김태선 예비후보가 본선 단일 후보로 확정돼 범야권 단일화에 시동을 걸고 있고, 남구을은 경선이 확정됐습니다. 배윤주 기자의 보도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총선 일 차 공천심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울산 동구와 남구를 포함한 전국 선거구 서른여섯 곳을 단수와 경선 지역으로 분류했습니다. 일 차로 발표된 후보들은 총선 민주당 필승을 위한 선봉장이라며 컷오프된 후보들에게는 선당 후사해달라고 강조했습니다.
민주당 선봉대는 검찰 독재 타도와 윤석열 무능 정권 심판이라는 전 국민적 열망을 실현하는 전사가 되어야 합니다.
남구을은 경선 지역 스물세 곳에 포함됐습니다. 김형근 예비후보가 컷오프됐고 박성진, 심규명 예비후보가 양자 경선을 치릅니다. 단수 추천 지역으로 분류된 동구는 김종환, 황명필 예비후보가 컷오프돼 김태선 예비후보가 단독 공천을 받게 됐습니다. 사 년 전 이십일 대 총선 진보 단일화 실패로 삼 파전 대결에서 낙마한 김 예비후보는 이번 총선에서 후보 단일화에 대한 강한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울산 동구에서도 끝까지 노동당과 함께 그 야권이 다 같이 힘 모아서 그 윤석열 정권을 심판하는 선거의 장으로 만들도록.
민주노총 후보로 확정된 노동당 이장우 예비후보는 후보 단일화에 대해 제안이 있다면 고민해보겠다면서도 부정적인 입장을 피력했습니다.
사실상 정당이 지향하고 있는 가치를 보거나 지금 현재 정세를 보거나 저는 좀 어렵다고 봅니다, 사실.
한편 민주당 공천심사 이 차 발표는 설 명절 이후가 될 것이라고 밝혀 현역 포함 네 명의 최다 인원이 몰린 북구의 심사 결과에 관심이 쏠립니다. ubc 뉴스 배윤주입니다.